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 사 절 십구 절 말씀 함께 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십구 절. 내게 의의 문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아멘. 말씀의 제목이 무엇인가요? 두 가지 믿음의 고백, 두 가지 믿음의 고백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증거합니다. 오늘 이 시편은 어떤 절기에 부르는 시편의 시입니다. 보통 절기는 그 절기에 맞는 그런 노래 찬양을 부르게 되지요. 예를 들어서 사순절이면 고난과 또 이런 것들, 또 성탄절이면 뭐 이렇게 주님의 오심을 또 대망하고 또 축하하는 그런 찬양을 부르게 되죠. 오늘 이 시편은 유월절에 불렀던 내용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유월절은 어떤 절기인가요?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하다가 자유민으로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려서 그들이 나오게 하지요. 그 열 가지 재앙 중에서 마지막 재앙은 바로 장자의 죽음에 대한 그런 재앙이십니다. 재앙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만 전혀 죽음을 당하지 아니하고 거기에 애굽에 있는, 이집트에 있는 모든 가정마다 단 한 가정도 예외 없이 다 장자들이 죽어나갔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만 살게 되었는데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만, 고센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만 살게 나완, 살게 되었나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한 거죠. 어린 양의 피를, 어린 양을 죽여서 그 피를 문지방에 바르면 죽음의 사자가 그 피를 보고 넘어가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문지방의 그 어린 양의 피는 죽음의 사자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이미 어린 양의 피로 죽음을 경험했기 때문에 넘어가는 거예요. 통과, 통과. 그래서 죽음이 넘어가다, 의미에 넘어가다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지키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죽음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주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 유월절, 유월절기입니다. 그러면 오늘 유월절기를 절, 지키면서 오늘 이 시편의 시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두 가지를 또 말씀하면서 믿음의 고백을 하는데, 어떻게 믿음의 고백을 하며 선포할까? 먼저는 어떻게 그들이 선포하라고 하는가? 일 절 같이 보면 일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 이 절 또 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삼 절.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사 절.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전체적으로 지금 무엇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의 인자하심이 어떻다? 영원하다라고 너희들은 그렇게 말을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왜 그렇게 반복을 할까? 그럼 보통 우리가 반복을 할 때 성경 내에서도 최고로 많이 반복하는 거 세 번까지 반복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는요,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까지 몇 번 반복한 거예요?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는 말을 몇 번 반복한 거예요? 네 번. 야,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최고로 많이 반복하는 게 세 번인데 지금 네 번까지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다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말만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고 너희들이 하라고 그렇게 하는데, 맨 처음에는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아론의 집이라고 얘기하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결국 마지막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든 사람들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어떻다? 영원하다라고 지금 말을 하라는 것이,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는 의미가 도대체 뭘까? 이게 반복하고 있는 것이 인자, 그의 인자, 인자가 뭘까? 인자, 인자. 우리 그 충청도 사투리가 인자, 아, 이제 있잖아, 뭐 인자 있잖아, 뭐 인자 사투리인데, 여기 인자는 어떤 의미일까? 히브리어로 헤세드라는 헤세드, 헤세드, 헤세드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지속적으로 변치 않도록 계속 사랑하시는 그 사랑하심, 이게 바로 헤세드의 사랑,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한번 언약하시고 약속하신 그 말씀은 어떤 일이 있어도 또 하나님께 어떤 손해가 나더라도 천지가 개벽된다 할지라도 그 말씀은 반드시 지키시는 그 하나님, 그 사랑으로 그 말씀 하신 말씀은 지키시는 하나님임을 나타내는 것이 그의 인자예요. 인자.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 보통 우리가 사람들은요, 약속을 하더라도 손해가 나거나 무슨 일이 뭐 발생을 하게 되면 어때요? 쉽게 약속을 깨는 것이 우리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 번 약속한 것, 한 번 언약한 것은 반드시 지키시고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요. 하나님은 그 애굽 가운데 어마어마한 그 열 가지의 재앙을 내, 내리심으로 나오게 하셨죠. 홍해도 건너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쫓아오는 마지막 남은 그 애굽의 그, 그 보좌진들, 최고의 정예부대들, 그 부대들이 쫓아올 때 그들까지도 다 물에 수장시켜서 어, 죽게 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엄청난 일을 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가게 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셔서 가나안 땅에 오게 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이런 엄청난 일을 하시는 이유가 뭘까? 무엇 때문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일을 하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한 나라의 백성 이백만 명, 이백에서 삼백만 명의 백성을 막 나오게 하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어요. 무엇 때문에 이런 일을 하셨을까요? 그건 다름 아니라 한 개인 아브라함과 오백 년 전에 하신 그 약속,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오백 년 뒤에 그것을 이루어 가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 한 사람과 약속하신 그 약속을 지켜주시려고 그의 후손들 오백 년 만에 그 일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너희 모든 사람들아, 너희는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하다, 그의 사랑하심은 영원하다라고 너희가 말하며 고백하며 살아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로 하여금 모든 민족으로 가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라고 하신 그 말씀을 오백 년 뒤에 그 후손들에게 지켜주셨잖아요.
광야에서 그렇게 말을 듣지 않는 그 백성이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하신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그 백성들을 가나안 땅까지 이끌어오게 하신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임재하심. 그럼 오늘 시인에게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은 어떻게 그의 임재하심을 구체적으로 한 사람에게 나타내셨을까? 오 절을 보시죠. 오 절 시작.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오늘 이 시인은요, 자신이 고통 중에 있었다고 얘기해요. 이 고통이, 이 고통이 자신의 잘못으로 인한 고통이었는지 아니면 자기가 아무런 잘못도 없지만 그냥 억울한 고통을 당했는지 그것까지는 구체적으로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가 상당히 극심한 그 고통 중에 그가 있었는데 그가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갔습니까? 여호와께 어떻게 했더니 시작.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실수로 자기 잘못으로 고통을 당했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에 의해서 그냥 뭐 억울하게 고통을 당했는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그 고통 가운데 있어서 그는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부르짖었다는 것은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분만 신뢰하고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부르짖었더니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 말씀해요? 응답하시고, 응답하셨다. 응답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부르짖은 대로 정말 yes로 응답이 올 수 있고, no로 또 계속 그 고통이 지속될 수 있게 no로 또 대답하실 수 있어요. 응답은 그것도 응답이니까 no도. 그런데 뒷말씀을 계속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계속 읽겠습니다. 나를 시작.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넓은 곳에 세웠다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그 고통의 문제, 그 어려움의 문제들을 해결하셔서 내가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그 넓은 곳으로 세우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해 주셨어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또 신약의 말씀에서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가 얻고 구하고 문이 열릴 것이라 약속해 주셨잖아요. 여러분, 오늘 이 시인이 그 인자하신, 즉 그 약속을 반드시 행하신 그 하나님을 자신이 피부적으로 경험적으로 경험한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시인은 어떻게 고백하느냐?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낫다라고 말씀. 팔 절 봅니다. 시작. 팔 절 시작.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이것은 자신의 조상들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왔던 것을 그들이 이 시인이 보고 하나님 여호와는 인자하시다라고 고백할 수 있, 어, 그것도 있었지만 자신이 피부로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경험했어요. 그러기에 이 글을 읽는 사람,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든 사람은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한 것보다 낫다라고 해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러나 오늘 시인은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다고 말씀합니다. 구 절 같이 봅니다. 시작. 또한 여호와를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즉 그 일의 전문가, 그 일의 어떤 높은 사람, 그 사람을 찾아가는 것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어떻게 고백하느냐? 오늘 시인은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또한 문제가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사람이나 특별히 그 일의 전문가보다는, 그들을 찾아가기보다는 먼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그 변치 않는 사랑으로 한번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 헤세드의 사랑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처럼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실제적인 믿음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정말 영원합니다. 과거만 그런 것이 아니고 현재만 그런 것이 아니고 영원토록 주의 인자하심, 한번 말씀하신 것은 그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영원하십니다 라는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 고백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 시인은 오늘 유월절 절기에 하나님을 어떻게 선포할까 하는 것, 십칠 절 말씀을 십칠 절 시작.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말씀합니다. 이 시인은 자신이 죽지 않고 살았다고 얘기해요.
자신의 인생에 살아오면서 자신은 죽지 않고 지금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에 어떤 그 얼마나 굴곡이 많아, 많이 있겠어요. 삶의 굴곡이. 그런 어떤 굴곡이 있었나 보겠습니다. 십 절 말씀 시작. 문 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심지어 자신을 에워싸는데 문 나라들이 자신을 에워싼 일이 있었습니다. 십일 절 시작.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예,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또 에워쌌다고 말씀. 물론 그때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얘기하지만, 또 십이 절 같이 봅니다. 시작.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에 불같이 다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들처럼, 여러분 벌들이 쫓아오면 막 무조건 도망가요. 저도 아직 한번 경험해 보지는 않았는데 정말 무서울 것 같아요. 막 벌들이 쫓아오면. 그렇게 에워싸서 막 쫓아올 때에 그런 어려움도 그가 겪었다는 것입니다. 문나라가 막 그들이 또 벌처럼. 그러나 그, 이 시인은 결국 죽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어떻게 고백해요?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내가 선포하겠다. 하나님 나를 통해 역사하셨던 것을 선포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살면서 때로는 본인이 잘못도 있을 수 있잖아요. 본인이 실수한 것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는가? 십팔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자기가 살아오면서 자신의 잘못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책망을 들을 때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예, 우리도 그럴 때가 있어요. 예, 저도 있고 있습니다. 예, 저도 막 그런 일 많이 있죠. 그러기에 오늘 시인은 십구 절 초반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구 절 우리 줄친 부분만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의의 문을 열지어다라고 어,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의의 문은 성전의 문, 의인이 들어가는 구원의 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 시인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의 굴곡 가운데서 굽이굽이 하나님 역사해 주셨고, 심지어 자신이 실수와 잘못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책망을 하셨지만 그를 다시 살게 하셨고 했을 때 그는 성전 안에 들어오면서 혹은 구원의 문 안에 들어오면서 시인은 무언가 외치고 싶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무엇을 외쳤을까? 뭐 이렇게 외치, 외쳤을까요? 난 이제 승리했다. 난 이제 건짐을 받았다. 구원받았다. 라고 이렇게 외치고 싶었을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 십구 절 내가 이 줄침 그 뒤부터 계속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어떻게 하리로다? 감사하리로다 라고 외치겠다는 거예요. 내가 그 구원의 문, 성전의 문, 또 그 의의 문 하나님께서 건져주셔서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 자신은 내가 이제 승리했다, 건짐받았다, 구원받았다 라고 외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감사하겠다는 거예요. 감사하겠다. 그 무엇보다 그냥 감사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시인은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떻게 하셨길래 이렇게 감사로 나아갈까 하는 거죠. 이십이 절 같이 보고 이십이 절 시작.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무엇을 의미할까? 이것은 바로 그 당시 사울과 다윗과의 그 때를 의미합니다. 그 당시 사울 왕이 집권하고 있었던 때예요. 건축자죠. 그런데 버린 돌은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건축자가 다윗을 버린 돌처럼 버려버렸어. 버렸어. 끝까지 죽이려고 쫓아다니고 그래서 버린 돌이 버린 돌, 쓸모없는 돌. 그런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에 뭐가 되었어요? 머릿돌 된 거예요. 머릿돌. 여러분, 다윗이 잘 알잖아요. 거의 죽기 위기 속에 십 년, 십삼 년 동안 완전히 무슨 뭐, 어, 고양이 앞에 쥐처럼 죽느냐 사느냐, 오늘 죽느냐 내일 죽느냐 그렇게 도망자의 삶을 살다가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그 나라의 왕이 됐잖아요. 왕이. 이십삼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의 눈에 기이한 바로다. 여러분, 이것은 누가 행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됐어요. 왕이 되게 하셨어요. 다윗은 허드렛일 하는 그 형제 여덟 명 형제 중에서 가장 볼품없는 막내로 그 허드렛일 양치기를 하던 양치기였어요. 그 양치기를 하나님이 들어서 한 나라의 왕, 왕, 왕으로 세우십니다. 누가 하신 거라고 말씀해요? 여호와께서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우리 눈에 깜짝 놀랄 만한 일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인은 이십팔 절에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고백하느냐, 같이 보고 고백합니다. 시작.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다윗은, 이 시인, 이 다윗은 다른 누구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해요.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해요. 나의 하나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서 나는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겠다는, 감사만 하겠다는 거예요. 어? 나는 나의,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그 주님을 높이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시인은요, 인생 여정의 중반기 혹은 후반기에 그런 성전에 들어가서 나는 승리했다, 나는 구원받았다 라고 하는 그런 말보다 그 모든 것을 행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또한 오늘 한 해, 한 해를 돌아올 때가 좀 돌아볼 때가 됐잖아요. 가을에 입고 또 이제 모든 과일들이 이제 무르익어가는 때가 왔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인은요, 두 가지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즉 나를 향한 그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고백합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저와 여러분 또한 이런 믿음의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힘들어도 내가 어려워도 하나님은 나를 향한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은 영원합니다. 내가 지금 힘들지만 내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 역사하심 내가 믿습니다. 그리고 내가 일의 어떤 중반이나 또 일을 마치고 난 뒤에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믿음의 고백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두 가지 믿음의 고백이 오늘 시인의 고백처럼 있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있기를 원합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 이런 고백들은요, 많으면 많아질수록 그 사람, 상대방과 친밀해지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 또 내 가까이 있는 사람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혹시 잘 하시나요? 그런 말들을 하면 더 이렇게 친밀해지는 경우가 있죠. 우리가 사람한테 잘 못하면 우리 하나님께로, <laughs> 하나님 앞에서라도 우리 합시다. 하나님 사랑해요. 고백해. 저도 종종 고백해. 하나님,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막 이렇게 고백해. 하나님 감사해요. 하루에도 저도 막 하나님 감사해요. 막 이 화가 날 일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막 이렇게 고백해. 감사하고 고백, 감사, 감사, 사랑한다 고백해. 여러분, 하나님과 여러분의 그 믿음의 고백이 자주 나눔을 통해서 주님과 더 친밀해지고 더 깊어지는 관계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믿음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오늘 시인이 그 고백이 시인의 고백이 아니라 내 고백이 되어져서 믿음으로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